뭘 그렇게 재밌게 봐? 봐?
괜찮으시려나? 아, 근데 이거 기억나세요?
뭐야, 나야? <laughs> 부끄러운 과거구만.
아, 이거 제가 광자님의 지금의 패션이 있기까지 어떤 스타일들을 입어오셨나 쭉 이제 인스타를 여기까지 내려왔단 말이죠.
나도 잊고 싶었던 과거라 보지 않고 있었는데.
예? 아, 근데 이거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laughs> 그래?
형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스타일 변화? 이게 인스타에 아주 하나도 안 지우시니까 그대로 남아있어요.
<laughs>
이거.
그냥 사실 나도 지금 과거 보면 부끄럽긴 한데 그냥 그게 또 나니까 일단 두기는 했거든?
예. 그냥 약간 형의 과거부터 지금까지의 패션에 어떤 변화가 있었나 한번 같이 봐보실래요?
아, 그래?
이거 어차피 형 인스타예요.
아, 그렇긴 해.
<laughs>
사실 뭐 맘만 먹으면 볼 수 있는 거긴 하지.
예, 근데
뭐 거의 내가 25 때부터 사진들이 좀 있는 것 같거든, 내 기억에는.
이게 첫 게시물이 2016년 3월 25일이거든요.
야, 7년 전?
거의 7년. 네.
7년 전에 나와 마주하는 거야, 지금? 보는 게 맞겠지? 그러니까 오늘은 약간 그러면 내 변천사를 한번 같이 보는 걸로 한번 컨텐츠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네.
한번. 네, 뭐. 일단은 제일 첫 번째로 저는 이 화질 깨진 거 봐. 이거 2016년이거든요. 저한테는 이 룩 자체가 와, 진짜 옷 잘 입는 선배 이 느낌 제대로 났거든요. 이 옷 자체로
이게 사실 지금 보면 좀 흔한 스타일이긴 한데 지금 일단 여기 입고 있는 게 유니클로 맨투맨이거든요. 근데 이걸 제가 거의 한 3, 4년을 입었었는데 아무튼 저는 이때 약간 레이어드에 빠져서 이렇게 좀 레이어드도 하고,
무심하게 이렇게 소매 걷어서 시계도 저렇게 차주고.
아무튼 저는 이때 약간 레이어드에 빠져 살았던, 옷에 관심을 좀 갖기 시작했던, 파릇했던 시절이다.
근데 아까 제가 봤던 이 사진 한번 얘기 좀 해주십시오. 아니, 톰 브라운 입으신 걸 한 번도 못 봐가지고.
사실 이걸 솔직하게 말하면 이때는 뭔가 이런 거 좀 비싼 걸 입고 싶었거든.
네. 오.
이때는 약간 이런 좀 비싼 옷으로 나를 좀 증명하고 싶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생각하면 내적으로 좀 부족했던 거지. 요즘 나 명품 아예 안 입잖아.
그니까요. 그래서 이 사진이 굉장히 놀라웠다니까요. 야, 그리고 또 올려보면은, 핑크 전도사.
핑크 전도사.
이거 저랑 같이 전시 갔을 때 아닌가요?
<laughs> 맞아, 맞아. 이때가 약간 남자는 핑크다 약간 이런 게 더 많이 떴을 때인데
그래요? 거의 선두주자 아니었나?
이때가 이제 이동희 님이 이 프라이노크였던 것 같아.
프라이노크. 네, 맞아요.
프라이노크의 이 니트를 입었었는데 이거 없어서 못 구했었거든. 스키니까지 해서 지금 이제 여기에 보이는 신발이 로스트 가든의 그 슈즈인데 진짜 많이 입었어. 내가 진짜 많이 신어갖고 진짜 이 디렉터님보다도 내가 이 신발은 많이 신었던 것 같아, 진짜로.
<laughs>
아무튼 이때 좀 핑크에 빠져 살았다.
이 일을 찰떡같이 소화하셨네요. 이거 보면은 진짜, 근데 이때 공통점이 있네. 딱 보면은 전체적으로 좀 바지는 좀 스키니한 핏을 많이 입으셨었네요. 또 여러분, 저희 광자님이 또 이렇게 또 이런 모습도 있으시답니다.
잠깐만. 노래는 틀지 말자.
<laughs> 왜 저작권 걸리나요?
<laughs> 제가 예전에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해서 기타 치면서 이렇게 노래 부르고 했었는데 이때가 새벽이야.
이야.
새벽 3시야.
새벽이라고요? 아, 멋있네.
아무튼 이때 뭐 패션적으로 보면 내가 이때 약간 피오가사에 빠졌었거든.
아, 청바지 장난 아니네.
근데 이 바지가 그때 당시 resell가가 정품은 200만 원 정도 했단 말이야.
아, 와우.
그래갖고 이거를 그냥 피스워커에서 좀 비슷한 느낌의 데님을 찾아서 나름 커스텀해서 이렇게 입었던 기억이 있어. 이때부터가 아마 스트리트의 시작이었던 시절.
야!
굉장히 부끄럽다.
야!
이게 이제 아타르라는 브랜드의 MA1이었고 이때도 이 데님을 입었는데, 이거 이때가 겨울이야.
와우. 와, 굉장하다. 와우. 멋있네요, 근데. 겨울이라고요?
약간 겨울에도 찢청을 입고 다녔어.
아, 그러네. 12월이네? 와, 세상에나.
이때 이제 거의 가오가 나를 지배했던 <laughs> 시절이라.
예, 근데 확실히 보면은, 위에 올려보면은 진짜 다 느낌이 스트리트이에요. 막 이것도 보면은 진짜.
이게 이제 또 제리 로렌조가 신었던, 그 부스트, 무슨 부스트거든, 이게 이름이? 이건 이제 40만 원대인데 이건 이제 15,000원. 약간 이때는 또 돈이 많던 시절은 아니니까 좀 이렇게 비싸고 저렴한 아이템들을 좀 믹스해서 좀 많이 입었던 것 같아. 스트리트이 비싸.
지금 보시는 구독자분들께는 상당히 이제 낯설 수 있는 좀 스트리트 자체가 뭔가.
그치. 네, 요즘은 그런 스타일을 잘 안 입잖아.
아, 그쵸.
이렇게.
그래도 여기 보면은 되게 좀 깔끔하게도 많이 입으셨어요. 이런 거 보면은 이것도 약간 남친룩 아닌가요?
그래도 나도 연애는 해야지. <laughs> 내가 여자친구를 처음 소개받을 때 찢어진 청바지 입고 왔거든.
아,
그것도 한겨울에. 그러니까 약간 <laughs> 그때 미쳤던 거야, 내가. 찢어진 청바지에 그 아크네 약간 핑크색 맨투맨 입고 왔거든. 근데 이제 그때 여자친구가 나중에 말해줬는데 진짜 옷 스타일 보고 진짜 깼대.
세상에. 뭐라 하던가요?
근데 이제 보통 소개팅 첫 자리에 다들 술을 먹자고 하는데 나는 약간 보드게임방 가자고 했거든.
아, 그쵸. <laughs>
그 모습에 신선해서 한 번 더 보겠다고 생각을 했대. 사실상 그 보드게임이 아니었으면 난 그때 아웃될 뻔한 거지. 아무튼 그 이후로 좀 정신 차려서 좀 이렇게 깔끔하게 입으려고 노력 좀 많이 했고,
야. 그러니까 보면은 좀 깔끔해졌어. 여기 다시 이런 막
하지만 그 와중에도 이렇게 좀 뭔가 스트리트한 것들을
<laughs> 그 와중에 갑자기 분위기 오징어 게임. <laughs>
<laughs>
갑자기 오징어 게임.
이게 이제,
아니 이거 2018년이거든요? 오징어 게임에서 형이 먼저 앞섰네.
나는 이때부터 좀 생존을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와.
그 널디의 트랙스다.
<laughs> 갑자기.
이때만 해도 아디다스보다 널디가 좀 더 파급력이 잠깐 이펙트적으로 있을 정도로,
아, 그럼요. 널디 인기 장난 아니었어요.
이때 사실 이게 또 재밌는 게, 이게 내가 옛날에 유튜브 채널 했을 때 후사 있지, 그거에 원판이 됐던, 보면 이렇게 나한테는 되게 의미 있는 룩이자.
예, 예, 기억나요. 그니까. 이거잖아. 이야. 그래서 보면은 그래도 다시 스트리트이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약간 좀 이렇게 스트리트하게 입으면서 또 이제 뭐 여자친구 만나시거나 그럴 땐 또 이런 식으로도 입고 약간 좀 스펙트럼이 넓어진 느낌이네요.
아, 그치, 그치.
<laughs> LOV.
이때 여름, 그 뭐냐, 일본이었거든. 이건 이제, 이것도 일본 갔을 때인데, 바지는 그때 이제 빈티지 샵에서 구매했던 걸 그냥 바로 입었고, 또 이게 의도치 않게 내가 이때도 무릎이 다쳤어갖고,
아, 이거는 근데 이것마저 약간 스타일로 소화해버리셨는데?
약간 슬램덩크에 나오는 약간 그런 캐릭터 같은 느낌이.
아, 또 슬램덩크 또 다시 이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치. 그치, 그치.
아, 그 감동을 이렇게.
아무튼. 내가 농구를 좀 더 열심히 했으면 키가 더 컸을 텐데. 축구에 빠져갖고, 그러다가 내가 이때부터 좀 이제 영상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던 때였던 것 같아.
아, 이 배경 때부터인가요?
딱 이때부터가 유튜브 첫 영상이 올라왔던 시기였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때 또 내가 여자친구를 많이 사랑하다 보니까 조금 내려보면 좀 이렇게 좀 요즘은 진짜 잘 안 입는 운동도 좀 해서 좀 약간 머슬핏.
좀 차분해진 느낌이다, 근데 확실히. 아, 와, 이 머슬핏. 아, 근데 저는 이때 스타일 뭔가 좋은데요?
개인적으로 이때 이 개파카 있잖아.
예.
이걸로 나를 기억해 주셨던 분들이 많아.
이거요?
여기 구독자가 2,000명 정도 됐었을 텐데, 그래서 이때 이걸 보고 좀 구독을 해주신 분들이 있으셨고, 조금씩 배경을 보면 이제 풀이 다 빠졌어.
아, 이거. 아, 이 룩 좋다. 이 계절의 변화가 느껴지네요, 확실히. 아까는 여름이었는데 이렇게 눈도 쌓이고.
여기가 진짜 약간 나의 역사가 <laughs> 진짜
아, 그리고 이것도 할 얘기 있으신 거 아닌가요? 이거 한때 광자님 인트로 아니었나요?
그치, 내 모든 영상에 들어갔던 인트로인데, 이때가 이제 무신사랑 처음 작업했던 영상인데, 이제 밀레 크리틱.
이야. 오.
근데 지금 생각해도 이때 옷은 정말 좋아. 나 다 갖고 있거든, 이 옷들.
저 바지 아직도 입고 계시잖아요.
아무튼 이때부터가 진짜 좀 되게 하이브리드한 느낌이 많은 게, 되게 domestic 브랜드의 그런 캐주얼한 옷들도 많이 입으면서 되게 이제 뭐 이런 셋업도 있고,
그니요. 굉장히 그니까요. 이렇게 셋업도 있고.
이렇게 좀 깔끔하게 디자인 자켓도 있고, 약간 근데 또 이렇게 캐주얼하게 마운틴 파카도 있고. 내가 이때 구독자가 진짜 안 늘었어. 6개월간 구독자가 오르지 않던 시절인데 지금 보니까 이유를 알 것 같아.
이 페도라 때문인가요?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와, 페도라 이거 오랜만이다.
내가
예.
이때 왜 이걸 그렇게 쓰고 싶었는지 모르겠는데, 심지어 뭐,
<laughs> 아, 근데 모자를 이때는 모자도 시도하시고 막. 아, 이거 이러고 있는데 멋있는데? 이건 멋있지 않아요? 뭔가 전체적으로 느낌이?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대중성을 내가 좀 많이 포기했던 것 같아.
아니, 이거는 지금 뭐냐, 여름에 양양 가면은 야, 뭐, 옷 잘 입으시는 분들이 약간 이런 식으로 입는다니까요.
아, 그치. 스타일에 대한 정체성이 좀 없고 좀 약간 믹스 매치를 좋아했던 것 같아.
그니까요. 야, 이거는 멋있네.
지금 이런 데님 자켓을 이너로도 입었고, 이건 지금 입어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가능하죠.
와, 이때는 뭐 이렇게까지 레이어 됐어.
<laughs> 야.
이야, 이야, 나 이거 못하겠는데 지금?
<laughs> 오, 야.
이야,
야.
야, 쉽지 않은데?
와, 이거 어마어마한데?
그리고 지금도 소장 중인 이거 비슬로 알마칸 코트.
아, 코트 예쁘네요.
이거 역작이야.
지금도 현역인 코트네요.
그지?
어느 뭐 전환점이 한번 있지 않았나요? 제가 딱 이제 <clears throat> 형님하면 딱 제대로 떠오르는 키워드가 하나 있는데 시티 보이.
그런 시티 보이에 대한 것들을 한번 내 채널에 녹여보기 시작한 게, 근데 이제 그 전부터 사실 약간 바지통이 점점 넓어져. 이렇게 가다가 이제 여기가 이제 벽돌 배경에 약간 또 나를 성장시켜준 공간인데, 아무튼 이때 이제 이 작업실에서 시작을 했는데 이제 이렇게
그래, 이 영상이었어. 저 이거 봤어요.
지금 보면 또 오그라들지만 또
현대에는 물론 내일 당장 살아갈 이유에 대해 고민하는
이땐가요?
지금의
시티 보이의 시작인가?
오늘만큼은 눈앞의 여유를 즐겨보세요.
이때가?
약간 나를 만들어준 또 그런 시기지.
시티보이처럼.
약간 그때부터 약간 영상과 좀 그런 패션을 같이 이제 융합해서 좀 재밌는 컨텐츠를 만들어 보고 싶었나 봐. 믹스 매치. 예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통용 똑같은 거는 되게 믹스 매치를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 이런 식으로.
Sweatpants에다가 이렇게 셔츠, 자켓, 넥타이.
지금 하기엔 쉽지 않은 룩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러다가 지금의 공간으로 이제 이사를 왔던,
야, 지금의 공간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와.
또 이게 또 시작이거든. 이때부터 또 바뀌어. 보면 사실 이때도 이런 영상을 또 만들었어. 티저. 약간 난 이게 슬로우 보이 영상인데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 호러 보이. <laughs> 약간 호러 느낌이 있는 거야.
호러보이?
나름 느낌이 있는 티저였다 생각을 하는데,
호러보이, 호러는 좀. 확실히 이 스튜디오 공간이 주는 이 분위기가 달랐네요, 이때 진짜.
근데 이제 이때부터는 과하게 꾸미기보다는 좀 약간 정돈이 됐어.
옷 자체가.
근데 그렇다고 예전보다 부족해 보이지 않는 느낌?
아, 이거 봐줘요. 와, 솔직히 좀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니까 좀 올라오고 이 영상 보니까 좀 감회가 다르지 않나요?
그치. 다르지. 어떻게 보면 아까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때는 아까 그 풀 배경에 그 여름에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 또 이렇게 나만의 공간에서 이렇게 실버 버튼까지 받고, 나 이때 울었잖아.
와, 진짜
진짜로 지금 고백하는데
형의 과거부터 이렇게 보니까 모든 노력의 결과다. 진짜. 아, 저도 약간 뭔가 가슴이 뭉클해지네요. 그러다가 이제 새해가 밝았고, 자, 이제 이때죠.
결국 새해가 밝았고,
제가 여기 이제 스튜디오 바나에 합류해서 제가 처음으로 찍어준 광자님.
근데 이때부터 반응이 좋았어. 이때 좋아요가 좀 많이 나왔거든.
이때 저도 사실 보정 이런 걸 잘 할 줄 몰라가지고 굉장히 저도 처음에는 좀 애를 먹었죠.
근데 확실한 거는 내가 이번에 느낀 게, 이게 옷을 잘 입는 것도 중요한데 그걸 어떻게 표현하나도 되게 중요한 것 같은 거야.
네. 다시 확실히 뭔가 컬러풀해졌어요, 옷들 자체가.
훨씬 컬러풀해지고 좀 더 입는 플레이도 좀 더 과감해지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 노드 아카이브랑 함께 했던 아노락.
또 의미 있는 협업이지 않습니까?
이거는 진짜 너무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
이러면서 이제 진짜 뭔가 스타일이 굉장히 컬러 포인트를 많이 쓰고 뭔가 좀 디테일 있는 옷들을 좀 다시 입기 시작했네요. 형들이 보면은.
이제는 내가 좀 아, 좀 화려한 걸 또 입고 싶어지더라고. 이제 이거는 <clears throat>
야, 바지랑 이거 보세요, 이거.
이제 옷을 계속 입다 보면 이제 배고파. 그러다 보니까 좀 뭔가 이런 좀 화려한 옷들 다시 한번 찾게 되는 것 같아.
근데 또 이런 룩 보면은 또 이거 뭐 핏 자체 보면은 옛날에 형이 추구하던 핏이잖아요. 근데 이거 2022년이거든요.
그치, 그치. 그치. 아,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거 좋아요가 되게 많이 달렸거든.
근데 전혀 이질적이지 않잖아. 예. 그니까.
약간 이런 깔끔하게 핏을 잘 빼는 이런 좀 댄디한 느낌? 댄디 캐주얼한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이런, 예.
이번에 이제 월드컵 때도 정말 많이 입었다고 말했던 이 도트 데님이랑 히즈앤더 가디건.
이야,
약간 이거 약간 내 최애 룩이야.
진짜
진짜 컬러풀한데 그렇다고 이제
컬러풀하고 포인트 들어가고, 야,
또 조잡해 보이진 않는다고 나는 생각하거든.
예.
결국에는 이렇게 화려한 옷도 어떻게 매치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은 거지. 그러다가 아무튼 이렇게 또 세호 형님하고도 만나 뵙게 돼서 우리가 이제 컨텐츠까지 오게 됐고, 그때는 또 우리 유주유스 행사했을 텐데,
이때 거의 녹초가 있었죠.
그치. 어떻게 보면 가장 큰 행사를 했던 채널을 시작하고 가장 처음에 했던 좀 큰 행사였지.
의미가 있었어요, 진짜. 저도
이거는 뭐 지금이네. 이제 이거는 가장 어떻게 보면 지금의 나랑 가장 좀 닮아있는 거지.
이제 현재예요.
가장 최근이기도 하니까. 근데 진짜 확실한 게 또 이제 믹스. 뭔가 한 가지 스타일이 아니라 섞인 느낌? 그래서
진짜 그게 맞는 게 보면은 이것도 기억나시죠? 포터리 이 룩, 이런 룩도 입었었고, 근데 또 바로 뭐 보면 위에 보면은 막 이런 룩도 있고, 진짜, 예.
이거는 약간 한 사람이 입었다고 하기에는 진짜,
정말 다채롭다. 이게 진짜. 야, 여기까지 왔네요.
그래서,
와, 진짜 오래 걸렸다.
오케이. 그래서 가장 최근인 지금까지 이렇게 왔는데, 근데 이제 지금까지 또 옷을 입으면서 느끼는 거는 역시 나는 약간 섞어 입는 걸 좋아하고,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더 약간 이런 것들이 심화될 것 같은 게 값이 좀 많이 올랐단 말이야. 그래서 언제나 항상 이제 비싼 옷만 입기에는 좀 힘든 시기가 된 것 같아서 비싼 거를 입고 또 어떤 것들은 또 저렴하게 입는 그런 약간 이제 하이브리드하게 좀 아이템을 섞어줄 것 같거든. 이미 이것만 봐도 이제 이런 베스트나 팬츠는 비싼데 슬리브는 또 비싼 게 아니거든. 또 그런 모습들이 앞으로 이런 피드들에 보여질 것 같아서 나도 이제 어떤 스타일로 이렇게 피드들이 채워질지는 아무튼 확실한 거는 섞는다. 아무튼 좀 이렇게 좀 예전에 제 모습부터 지금까지 봐왔는데,
어떠셨나요?
내가 처음으로 열심히 살기 시작했던 그 시점이 이제 유튜브를 시작했던 그 시점이었고, 열심히 한 만큼 많이 달라졌다. 앞으로도 좀 많이 달라진 모습들을 보여드리게 될 것 같다. 아무튼 올해는 좀 이전하고는 많이 다르게, 왜냐면 우리가 이제 스튜디오 이사를 가기 때문에 제가 이제 좀 어깨가 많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더 좀 다른 모습들을 보여드릴 수 있게 좀 많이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 앤디님이랑 열심히 해볼 테니까 올해도 <laughs> 좀 이렇게 좀 재밌게 기대감을 갖고 저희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매번 항상 말해도 아깝지 않을. 아직 한 번 더 하자.
아, 또요?
아직 1월에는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들 건강히 좀 자신이 하고 싶은 일들 열심히 하시면서 올해 좋은 일이 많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laughs>